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와이씨켐 유리기판의 핵심 종목이었던 와이씨켐이 고점 삼만 오천 원대를 찍고 나서 꾸준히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박스권 저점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계실 텐데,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주가가 홀딩이 가능하다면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보셔야 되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와이씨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적인 수혜 종목입니다. 이 유리기판이라는 재료가 얼마나 중요한지 먼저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알고 가셔야 되는데, 최근 이 에이아이 산업 발달에 따라서 고성능 반도체 에이치비엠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에이치비엠뿐만 아니라 이 고성능 반도체의 핵심적으로 필요한 부분이 이 유리기판이라는 거고요. 앞으로의 반도체 시장의 게임 체인저가 될 수밖에 없는 소재라는 거죠. 이런 소재를 토대로 주가가 반등을 한 이후 고점을 찍고 주가가 횡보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횡보를 하는 부분도 주가 상승이 끝났기 때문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결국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하게 대두되고 있는 부분들 전부 다 이 에이아이 관련 핵심적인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에이아이에서 파생된 재료들을 토대로 주가가 반등을 다들 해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가장 큰 상승을 보여주었던 전선 종목들 역시 마찬가지로 데이터 센터 설립이 되면서 구리 가격이 폭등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반등을 한 거고요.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신재생에너지뿐만 아니라 원전주들로 수급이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부분 역시 마찬가지로 데이터 센터가 본격적으로 돌아가게 되었을 때 전력 공급에 대한 핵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에이아이를 토대로 파생된 재료들을 가지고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지금 이 에이아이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반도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지금 이 반도체에 대해서도 핵심적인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이 에이치비엠 고성능 반도체와 유리기판이라는 겁니다. 즉 이 유리기판에 대한 핵심 수혜주인 와이씨켐 아직까지 대세상승 초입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와이씨켐 주가가 고점 삼만 오천 원대를 찍고 난 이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을 많이 하고 계실 텐데, 지금 여러분들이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들어왔던 거래대금, 주가를 상승시키면서 들어왔던 이 거래대금들에 대해서 이탈이 없이 주가가 눌리게 되니까 다시 한번 거래대금 들어왔을 때 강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지금 이 주가 삼만 오천 원대 고점 찍고 난 이후 눌리는 동안에도 거래대금이 말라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렇게 종종 터졌던 거래대금 역시 마찬가지로 매집이 진행되면서 매도를 하면서 나간 거래대금이 아니라 매수를 하면서 들어온 거래대금이라는 것도 일봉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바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즉 이 와이씨켐에 대해서는 지금 재료 소멸의 관점이 아니라 지금 이 에이아이 산업을 토대로 파생되어 있는 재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순환매가 시장에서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 중심에도 핵심적인 부분은 이 반도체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주가 눌림에 대해서 걱정하실 필요도 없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주가 저점대 라인까지 내려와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전 저점대 라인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이 이평선, 육십 일 이평선과 마주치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셨던 분들, 지금 이 라인대에서 충분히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춰 가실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기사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와이씨켐이 다음 달부터 핵심적인 반도체 세정 장비에 대해서 공급이 본격적으로 진행이 된다는 거죠. 이게 오월달 기사이기 때문에 유월, 이번 달부터 본격적으로 공급이 진행이 되면서 매출이 발생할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이렇게 핵심적인 일정들이 아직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주가 눌림에 대해서 겁먹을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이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칠월까지 핵심적인 일정 두 가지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를 토대로 다시 한번 삼만 오천 원대 고점을 뚫어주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많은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가 여러분들이 오히려 저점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수 있는 눌림목 최저점 가격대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와이씨켐 같은 경우에 특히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 지금 이 저점에서 다시 한번 추가 매수 통해서 평단가를 낮추시게 되더라도 비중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비중이 높아짐으로 인한 리스크가 생길 수밖에 없고요. 하지만 이 비중이 높아진 부분 단순히 그대로 가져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 칠월까지 이 일정들에 대한 발표가 나오게 되었을 때 주가가 강한 반등을 다시 한번 해줄 수밖에 없지만 이 삼만 이천오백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사이 강한 저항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라인대를 반드시 뚫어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저항 라인대까지 주가가 올라오게 되었을 때 추가 매수했던 비중을 여러분들이 매도를 하면서 원래의 비중 그대로 다시 한번 시장의 분위기와 얼마나 큰 수급이 들어와 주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면서 대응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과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여덟 시 반부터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대응에 대해서도 혼자서 고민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와이씨켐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 칠월까지 핵심적인 일정들 모두 정리되어 있는 보고서를 여러분들에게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이 보고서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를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정들을 알아두시고 실시간 대응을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함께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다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칠월까지 여러분들이 와이씨켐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할 수 있는 단타 종목들, 그리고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시가 매수 단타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에코프로 머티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늘 유월 삼일 장전 여덟 시 삼십팔 분에 이백구십이 분에게 제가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에코프로 머티 장중에 십삼 퍼센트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이지만 오늘 저희가 매수한 이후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수익을 낼 수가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유튜브 라이브 링크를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모두 타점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으로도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갈 수 있게 매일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저점에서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정황을 확인했기 때문에 지금 이 눌림 가격대 밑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떨어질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즉 지금 가격대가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 수급뿐만 아니라 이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 이 에이치비엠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시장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요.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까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즉 이 본격적으로 재료에 대한 노출이 되었을 때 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데, 과거에 이 엔비디아, 지금 에이아이 산업에서 빠질 수 없는 기업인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을 토대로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강한 수급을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저점 가격 대비 전 고점까지 충분히 반등을 해줄 수밖에 없는 수급과 재료에 대한 분석을 모두 마쳤기 때문에 최소 여러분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수익을 가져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들 모두 챙겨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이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리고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를 진행했던 이 스윙 종목 제이투케이 바이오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오월 십사일에 이백칠십삼 분에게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이만 원 이하의 매수 목표가를 사만 원까지, 그리고 이렇게 일 차 목표가에 도달했을 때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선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함께 실시간으로 수급이 빠지는 부분 체크하면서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지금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제이투케이 바이오 오월 십사일에 눌림목 저점에서 매수를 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여유있게 매수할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만 원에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일 차 목표가 도달해서 오십 퍼센트 매도 이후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은 지금 윗꼬리 달고 주가가 많이 내려와 있지만 재료가 꺾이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홀딩 유지하면서 대응을 모두 도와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오월 이일에 매수했던 우리 기술을 보시게 되더라도 매수가 천오백 원, 목표가는 이천칠백 원, 마찬가지로 오십 퍼센트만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매도 이후 나머지 물량은 홀딩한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이 오월 초 주가가 상승하기 전에 이미 저점에서부터 여유있게 매수를 했다는 거죠. 이 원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렸던 게 에이아이 산업이 계속해서 커짐에 따라서 이 데이터 센터와 함께 전선주들이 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결국에 이 데이터 센터가 설립이 되고 돌아가기 시작한다면 결국에는 이 전선주에 몰려있는 수급이 에너지 쪽으로 다시 한번 쏠릴 수밖에 없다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이렇게 잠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체코에 대한 원전 수주권까지 일정들이 큼지막하게 많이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이 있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눌림목이 아니라 저점에서도 충분히 매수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사월 십구일 알려드렸던 이 와이씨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확실한 재료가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눌림 구간에 이미 매수를 알려드렸고 저희가 목표가를 만 육천 원까지 가져갔었습니다. 이 와이씨를 보시게 된다면 주가가 상승한 이후에 눌림목에서 이 돌발적인 재료가 나온 종목들인 이렇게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여러분들이 눌림목 구간에서 매수를 하시고 이렇게 목표가는 제가 최고점까지 항상 가져갈 수 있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 이렇게 안전하게 고점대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구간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은 확실하게 익절을 하고 수익을 챙긴 뒤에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을 이렇게 계속해서 끌고 가는 거죠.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스윙 종목들 재료 분석하는 방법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뿐만 아니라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다는 거죠. 지금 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여러분들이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최근에 손실이 크셨던 분들 혹은 매수할 종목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부분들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겨가면서 직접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런 경험들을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 상황에 맞는 재료 분석뿐만 아니라 매매를 어떤 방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꼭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